네, 이번에는 아주 멋진 망사 이중 폴라 되겠습니다. 이게 망사로 되어 있고 안에 안감까지 참여해서 쭈구리로 만든, 네, 쪼글쪼글하게 만든, 그래서 아주 실용적이고 보온성도 좋고, 네, 그런, 네, 쭈구리 망사 이중 폴라. 네, 네네, 네네, 네,
요렇게 보이시죠? 이렇게 속안에는 이렇게 쉽게 말해서 뭐 단색깔 이렇게 해서 따뜻한 소재, 몸에 담으면 쉽게 말하자면 느낌이 좋아요.
네네네, 그렇습니다. 네네, 네네,
요게 이제 약간 이제 주름을 약간 이제 기계 주름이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얘가요. 쉽게 말하자면 음, 요렇게 이렇게 기계 주름이에요.
그렇습니다. 네, 네네.
근데 상당히 사이즈는 엄청나게 엄청나게 진짜 요런 식이에요.
누구나 입어요. 누구나 입어요. 네. 신축성이 좋아서 뭐,
요런 옷을 이렇게 옷을 요렇게 쉽게 말하자면 편하게 요런 식으로 주름을 요런 식으로 그냥 완전 요런 이제 주름 잡아갖고 상당히 거기에다가 이 나염이 이게 망사가 너무 이쁘게 돼서 요게 지금 이렇게 보이시죠?
네, 네, 그렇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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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네, 네네.
보이죠? 망사가 속안에는 네, 속안에는 이렇게 이제 요 칼라가 단색 칼라 보이시죠?
망사에다 나염을 한 거죠. 단색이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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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 식으로 칼라가 요런 식으로 같은 칼라 요렇게 색상이 어, 검정으로 블랙으로 어, 통일이 되는 게 아니라 같은 바닥에 그런 칼라들이 요렇게 요런 식으로 바닥에 요런 칼라예요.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네네,
이렇게 지금 쉽게 말하면 요렇게 보이시죠? 이렇게 주름 잡히는 게 그게 이렇게 주름 잡는 기계 주름이에요.
그렇습니다. 네, 네네, 네,
네, 칼라는 요렇게 이제 현재는 지금 이제 세 칼라만 세 칼라만 현재는 세 칼라만 요런 식으로 나오는데 진짜 어,
네, 네, 네. 너무 실용적이고 너무 좋다는 겁니다.
음, 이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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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칼라가 네, 요 상태로 이제 어,
이거, 이거 입어보신 분이 칼라들을 계속 주문을 하시는, 네, 그런 망사 주름 이중 폴라 되겠습니다. 뭐 이건 오 사이즈, 사사부터 입어도 됩니다. 사사 사이즈부터 뭐 칠 반 이상까지 충분히 입을 수 있는.
음, 요 상태가 지금 이렇게 어, 핀다면 이런 식이에요.
그렇습니다.
이런 옷을 이런 옷을 지금 밑으로 보이죠?
네. 네네.
조이는 걸 밑으로 이, 이런 옷을 이렇게.
네. 네.
그리고 데다가 얘가 약간 또 스판기도 있어.
그렇습니다.
약간 이렇게 늘어난 소재가 있어갖고 어, 속안에 원단도 그러고 겉에 이렇게 망사도 이렇게 보이시잖아요.
네네네. 당연하죠. 네. 그렇습니다.
제가 이렇게 망사 이렇게 보이는데 너무 편해.
네네. 네네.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따뜻하기도 하지만 얘는 봄철까지 쉽게 말하자면 여름만 빼고 입으면 돼.
그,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여름 빼고 우리가 바로 가을 돌아가잖아요.
네.
그때 입으시면 되고, 우리가 목선, 목선 같은 데는 이제 여기 망사예요.
네.
여기 이제 같이 요 속에 이 우라까지 들어가면 입기가 불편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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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감이 안 들어갔죠?
입기는 불편하지는 않는데 그래도 요 목선은 여기 보이시죠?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네네.
이래 목선 다시 여기서 이제 목선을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네네.
제가 요게 이제 목선이 이제 이래요.
목선은 망사로 만들어 있는 겁니다. 이렇게. 네네.
요런 식으로 요런 식인데 사실 이렇게 목선을 이제 뒷면에 절개를 해서 이래요.
네. 네. 네, 이렇게 망사로 만들어 있는 거죠.
어, 목선이 이래요.
네. 네, 네네.
이래 이렇게 비치면서도 속안에 입으면서도 편하면서 멋스럽지.
네. 네. 이게 목 주름이나 이런 것도 커버가 되고 보온성도 있고 아주 그, 그 한여름만 빼고 실용적으로 입으실 수 있는 망사 주름 이중 폴라 되겠습니다.
너무 멋스럽지. 어, 그럼요. 음, 음.
네, 이거 에, 사이즈가 사사부터 한 칠십반까지 누구나 입을 수 있는, 네, 네, 뭐, 뭐, 글쎄, 구구 사이즈는 이런 분들은 안 되겠고요.
음, 이렇게 컬러가 너무 이쁘죠. 음.
네, 뭐 한 칠 반까지 충분히 입을 수 있는 망사 주름 이중 폴라 만 원 드립니다.
그렇죠. 음.
네, 만 원에서 이건 한 점씩 하는 거는 좀 그렇고, 네, 네,
얘는 쉽게 말하자면 우리가 그 전에 요거를 진짜 이익 없이 줬어요. 사실 만 사천 원 할 적에도요.
네네, 그렇습니다.
그냥 봉살도. 얘는 요번에는 더 진짜 기획상품으로 그냥 그거 하자 그래갖고 이 칼라들이 너무 이뻐.
네, 네네, 네.
색상이 응, 응, 응.
받아보시면 아마, 어, 어, 품질이 이런 거를 이렇게 저, 저렴하게 준다 이렇게 하실 겁니다.
응, 응. 너무 이뻐.
그러니까, 예, 제가 한 장씩 나가는 건요 그렇고, 이건 뭐 세 칼라 이렇게 이제 세 장 주세요 이렇게 해서 뭐 이런 옷에도 받쳐 입고 저런 옷에도 받쳐 입고 이렇게 하실 수 있도록 한 세 장씩 주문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너무 좋아. 응, 응. 아니, 어떤 고객님은 칼라가 어, 한 열 칼라만 있어도 자기가 다 이렇게 해서 본인도 입고 선물 준다고 그냥 요새 만 원짜리 선물 줄 게 뭐 있어 까만 거래도 그렇다고 선물 준다고 칼라별 다 있었으면 그렇게 또 형제분들 있어갖고 이렇게 또 두 칼라씩 이렇게 주고 싶다면서 이렇게 모이면 이렇게 내가 사줬다는 표시를 한다면서 그런 분들이 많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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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어, 네, 네. 하긴 빵집에 카스테라도 하나에 뭐 이만 원 하더만요.
네.
네.
예, 그러더니 이거 칼라, 어, 칼라가 열 칼라 쓰면 다 이런 두 칼라씩 해서 달라고 하는데, 이제 칼라가 그때 한번 뭐 세 칼라가 몇 칼라, 그러면 있는 대로 다 주세요.
그러면서 너무 저분 저렴하죠. 네, 네,
그래갖고, 그렇게 해서 선물 준다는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네, 네, 네. 그렇습니다. 네.
근데 요거는 선물 줘도 기나, 아, 너무 이쁘지.
망사. 그렇습니다.
예.
이렇게 지금 핑크하고, 네, 이렇게 소라빛하고 퍼플하고, 핑크, 블루, 퍼플, 뭐 이거 곤색인가요?
음.
곤색이 약간.
곤색 비슷한데 다음에 저거 이거 다른 옷에 무색 같은 거 입을 적에 다른 바지 입을 적에 요런 칼라들 입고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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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사실 저도 이 칼라 이 칼라 이 세 칼라를 다 너무 좋아요. 뭐 이렇게 맨날 이렇게 어두운 칼라만 보다가 이렇게 보면 마음부터 몸부터 이렇게 봄이 돌아오는 느낌이에요. 이렇게 보면요.
그렇습니다. 네, 핑크, 네이비, 블루 이렇게 세 칼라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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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보면 이렇게 너무 이뻐.
네. 요 같이 입은 바지는, 네, 코튼, 네, 건빵 바지 되겠죠.
칼라가 너무 귀엽고. 응, 응, 응. 음.
이거 뭐 일전에도 소개드렸었는데, 이 코튼 건빵 바지는 사만 구천 원 드립니다. 이게 뭐 바지 안에 십만 원이 넘어가는 겁니다. 뭐 받아서 입어보시면, 네,
아니 사실 어저께 얘 입고 이렇게 해서 자켓만 입고 나갔더니 우리 상가 이래서 언니 혼자 봄 들어왔어요?
맞습니다. 음. 네, 맞습니다.
그러더라고. 다 어두운 칼라들 입더니 언니만 봄 들어와서 어, 마음은 봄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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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몸도 봄이고요. 내가 이제 그랬죠. 응.
폴라티 만 원, 네, 요 바지 사만 구천 원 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